아, 저 최근에 진짜 깜짝 놀란 일이 있어가지고. 여러분들 혹시 그거 아세요? 전 몰라요. <laughs> 그게 아니라 어벤져스 닥터 둠에 캐스팅된 사람 혹시 다들 들으셨나요? 이미 다 널리 퍼졌지만은 바로 로버트 다우니 주니어 언매니 형이 닥터 둠에 캐스팅됐다는 사실. 저도 스파이더맨하고 아이언맨의 그 조합을 좋아하긴 하지만 이미 죽었는데 또 아이언맨으로 나오는 건 뇌절인 것 같고 그냥 마블에서 다시 볼 수 있다는 것만으로도 만족합니다. 아, 김어체. 아유, 할 일 없니 너네?
안녕, 네 노래 들어볼래?
뭐 어디 <laughs> 어디 들어가? 쟤네 뭐해? 그만 좀 해 임마. 너는 라인전 어떻게 하려고? <laughs> 아, 너 라인전 어떻게 하려고 그러냐고 진짜. 애니는 근데 6렙 때만 조심하면 돼가지고.
아군이 당했습니다.
나서스 갱을 갔어? 샤코? 불러 먹었구만.
Hello there.
오! 있는 건 알았는데.
적을
하지만 있는 건 알아도 넌 죽어야지. 오마이. 우리 애니는 범부요.
학살
에우. 이거 bottom에 한번 따야겠는걸? <laughs> 레오나가 막, 어우 깜짝아.
제압되었습니다.
아, 여기 있는 거 어떻게 알았대? 아, 안 돼. 아, 쉣. 아우! 이러면서 진도 크고 나이스하다 이 말이죠. 내가 아까부터 왜 이렇게 나비보베따 해? 뭐냐 저거. 모여봐요 동물의 숲이야 여기가 무슨? 아니 뭐 짐승들만 있기는 한데, 아, 진짜 뭐 짐승이 돼버린 거냐고.
적을 처치 더블 킬.
뭐 진짜 짐승 그 자체네. 아니 근데 어떡하냐 저거 스몰더? 저기 하필 CC기도 많아가지고 스몰더 한번 지킨다고 생각하면은 또 한도 끝도 없긴 해.
도저히 막을 수 제압되었습니다.
야야, 아니 니, 아 참. 아니 한 명 잡았다고 막 하지 말라니까.
적을 전장의 화신 적을 처치했습니다.
하, 이거 나서스 대 스몰더냐? 아, 근데 스몰더 7kill 지리긴 한다.
적을
아, 제발.
트리플 킬.
응?
전사
아, 궁만 날리는 심산으로 하긴 했는데 <laughs> 너무 성의 없이 대충 하긴 했다. 아.
적을 전사
아.
처치
아.
더블 킬.
오. 야! 뺏겼어, 이씨.
전사
잡았어.
제압되었습니다.
바로는 아쉽긴 한데 어쩔 수 없지 뭐. 침착해 얘들아, 침착해.
억제기를 파괴했다.
내가 해줄게. 이번에도 내가 해줄게.
적을 처치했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 전사
어어어 잠깐만. <laughs> 아, 왜 이렇게 길어? 포탑이 겁나 기네.
탑을 파괴했습니다.
<laughs> 아, 마지막에 볼품없이 죽어버렸잖아. 내가 게임을 거의 주도했다고 볼 수 있었지만 마지막에는 볼품없이 죽어버렸다.
승리.
애니 같은 미드만 만났으면 좋겠다. 내 자존심 촉진제인데. <laughs> 아, 김어체. 카사딘 살짝 꺼림칙한데.
못 맞췄지롱.
끝까지 피하네. 얘는 W 찍자. 아, 이게 맞아?
한 번 더!
아, 그만 그만. 카사딘 사랑하는 거 알겠으니까 적당히 하시라고요. 스킬 있냐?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, 가져야 되나?
아군이 당했습니다.
죽었네. 난 뭐 어떻게 못해줘. 마나도 없고 플래시도 쓰고. <laughs> 나도 만능은 아닌지라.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을
집에 안 갔네. 아, 저거 잡고 싶다. 근데 잡을 만한 게 안 돼. 어?
처치했습니다.
근데 잡혔어. <laughs> 이거 너무 달아서 썩겠다, 썩겠어. 야, 너무, 너무, 아이, 너무, 아이, 되겠냐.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, 야, 네가 먹으면 어떡하냐. <laughs>
미쳐 날뛰고 더블 킬.
이즈리얼 혼자 더블 킬 했는데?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잡는다고?
전장의 지배자
<laughs> 잡았어. 지린다 너.
제압되었습니다.
할 일 다 하고 전사하는 모습까지. 미쳤다 미쳤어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카사딘 간다고요? 100% 간다. 하지마. 하지 말라니까. 어휴, 이 고집쟁이들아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유, 고집쟁이들.
도저히 막을 수 없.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 전장의
하지만 우리한테는 최종병기 이즈리얼이 있었다고 한다. 이런 거 이겨야 된다잉. 흔치 않다. 원딜의 버스 이거 탑승해야 돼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차려진 밥상에 헤딩해버렸는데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왜 이러세요?
전상 더블
이지. 힘찍누 뭐임? 22kill. <laughs> 심히 양악러가고 추측해봅니다.